요즘 말이야 다 기레기들밖에 없어가지고 어? 우리 한번 특종 한번 찍어봅시다 여러분들.
저희도 기대기 아니에요.
너 말이야, 너 이게
<laughs> 기레기라니요 제가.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돼?
일로와 일로와.
아저씨 카우보이 모자라 버리고 말하세요.
야 그리고 이거 예?
야, 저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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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사람 있는데? 사람 있는데?
아 조깅하잖아 딱 봐도. 아 조깅하는,
조깅하는 사람 찍어 너.
저 새끼는 왜 여기서 하고 있냐고.
아 딱 조깅하는 누나인데.
야, 이 경찰 새끼야, 뭘 찍는 거야 지금?
어, 뭐야?
오, 뭐 소리 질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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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얘네 도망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깅이 아니라.
아 도망치고 있는 거야?
아.
야, 왜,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나 모르겠어.
얘들아, 재상 이거 밟아봐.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지뢰가 있는데요? 여기 지뢰가 여러분들 여기 지뢰.
아니, 이거 왜 자꾸 던지는 거지? 어, 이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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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뭐야?
에이, 쌤, 총 들고 있어, 총 들고 이제 잡아서 총 먹자.
뭐야 이거? 어디? 맞춰 이거.
예. 아,
됐다. 너 넘어뜨렸어.
나 말고 준영아.
이렇게 하는 게임 맞아, 이거?
아니 요요요요요요요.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오? 야, 쟤, 야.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 아니.
아저씨 이거 아스톤
야, 이거 누구야, 너? 야, 너 누구야?
괜찮아요?
아니에요?
준영 씨, 저 그만 좀 넘어지게요. 저 우리 기차치 저 준영 씨 이거 팔. <laughs> 아씨. 준영 씨 다리가. 준영 씨 다리가.
잘못 버렸어.
준영 다리가. 준영 씨 다리가요. 이거 지금 이거 이런 게임 이런 이거 이런 게임 맞아?
저 뭐야?
야, 어? 얘 죽었는데?
뭐냐?
나 나가야겠다. 뭐야? 공룡 소리가 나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나는데? <gasps> 야, 뭐야? 어? 아니, 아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야, 한 명한테 가야겠다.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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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얘들아, 준영아, 재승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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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아, 왜?
얘들아, 밖에 공룡 있어, 공룡. 빨리 와, 빨리 와.
왜? 밖에 뭐 이상한 소리 들리긴 하더라.
밖에 공룡 있어, 공룡.
공격 있다고?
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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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얘들아, 빨리 와. 특종이야, 특종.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존나 커, 존나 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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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우와, 모누. 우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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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와, 이거 내가 찍어. 이거 내가, 어? <laughs> 어?
없어지지 않아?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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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일로, 일로, 일로. 야, 우리한테 노린데?
괜찮아, 괜찮아.
어, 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준영씨.
예?
준영씨. 우리 유튜브 각 좀 찍게 좀 도와주시겠어요? 저기 맨홀 보이죠? 맨홀한테 좀 나아가 주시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아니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한번 몬스터를 한번 찾아볼 건데, 야, 빨리 가세요, 빨리.
될 거예요?
아이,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아니, 괜찮아요.
아이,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 한번 몬스터를 한번, 어? 뭐야?
있잖아.
진짜 소모품이었네?
나는 개멍청이야.
뭐요?
어? 어, 분명 원래 살아있는 생물인데.
간다, 나 간다, 야. 잘 찍어, 한 번에 찍어.
오케이, 오케이, 찍어줄게, 찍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와우.
저기 있다.
오!
오.
야, 우리 헬기 저기야, 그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
공룡을 발견했어요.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아! 아니, 나 죽었어.
근데 우리 헬기 어딨냐?
여기 있어.
한 명 어디 갔어?
응?
어, 밑에 사람 죽었다.
어, 죽었어, 죽었어.
야, 근데 저기 초록색 있다.
어디? 어, 그러네.
건물 쪽에. 저기 가야 되는 건가? 저기가 아니야.
그럼 여기 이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 2층으로 가자. 일로 일로 내려가는 길 있어.
응.
뭐야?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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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카메라 김오찌. 밥을 먹고 있는 외계인 씨. 스컷 나이스. 오! 뭐야 이거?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엄청난 괴물들이 지금 제 앞에 있어요. 제가 그걸 오고 있습니다. 제 근처에 오고 있어요. 제 근처에 오고 있어요. 갈 준비하자.
나 아직 4잔 더 남았거든, 4잔? 돈 어디다 놓고 가, 우리?
예. 우와!
내려간다 바닥으로
아! 아, 이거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얘들아.
야야, 헬기타, 헬기타.
야, 얘들아, 우리 끝나. 얘들아, 헬기 타야 돼. 바로 가야 돼, 얘들아.
헬기타, 헬기타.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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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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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탔어.
아!
아비.
너무하네요. 오늘까지 할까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